집행을 시작한다.
냥하! 안녕하세요. 헤카테 잘 키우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프레이 이시스 레이드 공략 영상이에요. 원래 장비 파밍부터 순서대로 알려드리려고 했으나 프레이 이시스 레이드가 나온 지도 꽤 되었잖아요. 그래서 실제 사냥에 도움되는 영상을 먼저 올리는 게 좋다고 생각돼서 프레이 이시스 실전 공략 영상을 준비했어요. 간단히 사냥만 하면 되는 요격과 마탑은 제외하고 정원부터 알려드릴게요. 마법의 정원 가디언입니다. 가디언은 패턴이 금방 나오기 때문에 던전 입장 시에 담겨있는 인형만큼만 소모한 뒤 새로 쌓아주고 이후에 스택은 소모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패턴 중 마지막 기둥을 잡으러 오기까지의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마지막 기둥 뒤에서 퍼펫과 마리오네트 버프를 먼저 써주고 이후 타격을 해서 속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부유의 정원 샌비는 공격을 계속 피해줘야 해서 스택을 쌓기가 조금 힘들어요. 퍼펫을 한 번만 사용하고 인형을 두 개 남긴 후 상황을 봐서 스택을 쌓으면서 퍼펫을 더 사용하거나 힐에 집중해주세요. 샌비는 패턴 때 피로도 위에 게이지가 확인되는데요. 본인이 타깃이 아닌 경우엔 중앙에서 힐을 해주다가 게이지가 조금 남았을 때 마리오네트를 먼저 올린 뒤 딜타임에 퍼펫과 속각을 해주시면 딜 로스가 안 나서 좋아요. 본인이 타깃인 경우에는 게이지가 조금 남아있을 때 마리오네트를 올리고 무적이 끝나면 바로 퍼펫과 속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정원 몬스터 공략을 알려드렸고요. 다음은 성지입니다. 가장 쉬운 조디악이에요. 조디악은 퍼펫을 모두 소모해주시고요. 간간히 홀딩과 스택 쌓기, 그리고 인형을 네 개 모두 채워주는 걸 잊지 마세요. 보통은 쿨을 다 기다렸다가 가기 때문에 퍼펫을 총 세 번 놓은 후 인형을 네 개 다 채우기까지의 시간이 충분해져요. 파티원이 모두 준비되면 마리오네트를 먼저 올리게 되므로 이후 퍼펫과 속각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은 로스홀입니다. 로스홀은 요즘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입장하자마자 마리오네트를 올리고 네임드를 잡은 뒤 보스까지 한 번에 잡는 방법이에요. 이 방식은 퍼펫을 한 번 놓고 마리오네트를 올린 뒤 패턴 끝나고 나머지 퍼펫을 놔주시면 돼요. 이 방법은 딜이 많이 남는 파티에서 사용하게 돼요. 두 번째로는 조디악과 동일하게 에이치피를 어느 정도 남겨놓고 스킬 쿨을 기다렸다가 마리오네트를 쓰고 보스까지 잡는 방법이에요. 입장하면 퍼펫을 모두 놔주시고 스택을 네 개 쌓으면서 기다렸다가 딜러들이 신호를 주면은 받고 마리오네트를 올려주시면 돼요.
보스 딜타임이 시작되면 퍼펫을 먼저 놓고 속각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은 금시사입니다. 금시사는 들어가면 처음에 쿵 찍고 이후에 다시 찍는 패턴이 뜨게 되는데 처음에 쿵 찍을 때 홀딩이 가능해요. 퍼펫을 먼저 놔도 상관없고 홀딩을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 이후 처음 인형 바구니에 들어가 있는 인형까지만 소모해주세요. 패턴 동안에는 스택을 쌓을 수 없고 패턴이 빨리 나오기 때문에 모아둔 인형은 소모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패턴 중간중간 떨어지는 번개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꼼꼼한 바느질 후 캔슬, 사랑의 응급조치 후 캔슬 등으로 파티원 에이치피에 신경을 써주도록 해주세요. 먼저 잡히면 파티원 힐을 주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라인을 잡아주는 쪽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이후 딜타임이 시작되면 파티원이 범위 안에 있는 것을 확인하고 퍼펫, 테러베어, 마리오네트 순서로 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성지 몬스터인 천국 알렉산드라예요. 천공은 딜타임을 세 번 이상 보기 힘들기 때문에 첫 번째 딜타임 후 에이치피가 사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코마, 사십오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후퇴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인형 스택 관리가 가장 쉬운 몹이라서 마음껏 소모하셔도 되지만 스택 관리보다도 파티원 에이치피에 조금 더 신경 써주셔야 해요. 이제 저지를 끝내고 토벌로 넘어가 볼게요. 처음은 가장 쉬운 블라썸이에요. 시작하면 인형은 모두 소모해주시고요. 패턴을 피하면서 인형을 다시 쌓아주세요. 파티원이 많이 죽어나가기 때문에 인형을 소모하지 않으면서 파티원 부활에만 쓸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패턴이 시작되고 인형 관리가 잘 되어 있다면 파티원이 모두 모이는 타이밍에 퍼펫을 던지고요. 마지막에 해와 달을 확인한 후 마리오네트, 이후 속각을 해주시면 돼요. 인형 관리가 잘 되어 있지 않다면 패턴이 모두 끝나고 파티원이 모인 뒤 퍼펫, 테러베어, 마리오네트 순서로 써주시면 돼요. 다음은 관측 야수 스림입니다. 스림은 공격 하나하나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파티원 에이치피 관리에 많이 집중해 주셔야 해요. 퍼펫을 모두 놓고 인형 수급을 하면서 꼼꼼한 바느질과 사랑의 응급조치로 꾸준히 힐을 해주세요. 파티원 한 명보다는 전체 파티원 에이치피를 보고 힐을 해주시고요. 사랑의 응급조치는 끝까지 쓰지 않고 기다리시다가 에이치피가 많이 닳을 때 혹은 스림이 위협적인 공격을 할 때 써주시면 좋아요. 패턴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꽤 걸리지만 파티원 에이치피 관리에 힘을 써야 하기 때문에 인형 소모는 더 이상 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후 패턴 때 퍼펫 한번 사용하고 테러베어, 마리오네트 이후에 퍼펫을 더 사용하지 않고요. 인형 스택을 쌓아준 뒤 스림 광폭화가 나오면 퍼펫을 추가로 사용해주시고 파티원 에이치피 관리도 같이 해주시면 돼요.
매드로 변신한 상태이기 때문에 힐을 깔아두게 되면 channeling이 아니라서 사용하기 편해요. 다음으로 격전지 몬스터인 알케토입니다. 알케토는 공격태세와 방어태세 두 가지 중 한 가지가 먼저 나오게 되는데요. 선공태인 경우 인형을 모두 놔주고 스택을 쌓아주세요. 격전지는 파티원들 에이치피가 정말 잘 닳는 곳인데 사랑의 응급조치는 아껴두고 꼼꼼한 바느질로만 쿨마다 써주시다가 알케토가 팔을 들고 무차별 공격을 하는 타이밍이 있어요. 이때 사랑의 응급조치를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무차별 공격은 이 회 정도 하는데 한 번은 응급조치, 한 번은 검은 숲의 가시나무를 놔주는 방법으로 파티원 에이치피 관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방태가 나오게 되면 마리오네트를 처음부터 올릴지 아니면 방패를 어느 정도 깨고 나서 올릴지 파티원과 미리 상의를 하고요. 퍼펫을 한 번 사용해주시고 테러베어, 마리오네트 해주시면 되고요. 이후 방태가 끝날 때 공격이 들어오는데요. 이때 검은 숲의 가시나무를 놔주어도 되고 사랑의 응급조치를 써도 됩니다. 두 가지 중 쿨이 되는 걸로 써주세요. 격전지는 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버프가 꺼지지 않게 확인하는 것도 잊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스 이시스 공략입니다. 이시스는 입장하자마자 퍼펫 한번 사용해주시고요. 테러베어, 마리오네트 이후 인형을 쌓으면서 퍼펫을 모두 놔주시고요. 인형을 최소 두 개는 들고 있는 상태에서 패턴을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시스 각 패턴별 파괴법은 다른 영상을 참고해주시고요. 패턴 자체에서 꼭 해야 되는 건 없지만 패턴 파괴에 성공하면 퍼펫을 놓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패턴 파괴에 실패하면 검은 숲의 가시나무를 타이밍에 맞춰서 놓아야 되는데요. 실패하는 경우 파티원이 모두 죽을 수 있으니 꼭 타이밍에 맞춰서 놓아주셔야 해요. 이시스에서는 버프 리필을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격전지와 관측탑 클리어를 기다리면서 인형 네 개를 다 채워놔주시고요. 격전지가 먼저 클리어하게 되면 파티원이 모이는데 그때 퍼펫을 한번 놔주시고요. 테러베어 사용 후 마리오네트 순서로 써주시고요. 이 다음 화끈한 애정을 놓고 인형을 한 개 쌓은 뒤 퍼펫을 두 번 놓고 인형 한 개 쌓은 뒤 화끈한 애정, 이렇게 해주시면 버프 지속시간이 딜타임과 맞춰져요. 여기까지 프레이 이시스 헤카테 공략을 알려드렸습니다. 헤카테라는 직업이 하는 것도 많은데 파티원 에이치피 관리도 힘들다 보니 버퍼치고는 난이도가 꽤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그만큼 높은 버프력이 따라오다 보니 애정을 가지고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높아진 자신의 컨트롤이 보일 거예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보시고요. 헤카테 잘 키우고 계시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니 시청자 양반, 생각해보니 영 이상하구만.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는다니.